힘들어 보이지만 외로움에 눈물도 흘리지만 주님 일하는 당신의 밝은 모습과 기쁨 아름다워요.
멀다고 느끼지만 무거움에 지쳐도 보이지만 주님 오실 날 예비하는 당신의 기쁜 얼굴 하나님 기뻐하시네.
당신의 귀한 손길 닿는 곳마다
주님의 향기 묻어나고
당신의 선한 마음 전한 곳마다
주님의 사랑
피어나네. 힘들어하지 말아요. 외로워 울지 말아요. 내 모습 작지만 힘이 되어줄게요. 주님의 나라 꿈꿔요. 영원한 우리의 소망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우리 함께 가요. 그 사랑이 내 안에 있어 나는 요동치 않네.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.
평화의 주님 바라보아.
오늘이 창립 15주년 감사주일입니다. 15년의 세월, 지금 생각해 보니까 참 감회가 새롭네요. 또 은퇴를 앞두고 있으니까 마음이 여러 가지로 참 감사하고 감회가 새로운 주일입니다. 저희가 15년 전에 교회를 개척을 할 때에 계획한 것도 아니고 준비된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교회가 개척이 되었어요. 준비된 개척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어서 집에서 숟가락 밥그릇까지 가져와야 했고, 지금 보이는 아마 십자가하고 강대상 요것만 두 분 집사님이 헌신을 하셔서 그렇게 해서 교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. 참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은 한마디로 요약을 한다면은 하나님이 이 일을 시작을 하셨고 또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 일에 아름답게 사용되었다는 것밖에는 이야기할 것이 없을 것 같습니다. 하나님 은혜로 4년 반 동안에 여러 곳을 전전하면서 예배를 드리다가 4년 반 만에 하나님께서 이곳에 존수 성전을 허락하셔서 이렇게 아름답게 교회가 성장하는 그런 기회가 되었어요. 제가 느끼는 것은 불을 떼보니까 불을 뗄 때에는 큰 불도 필요하고 작은 불쏘시개 불도 필요하더라고요. 누가 이 일을 한 것이 더 크냐가 아니라 작은 불은 작은 불대로, 큰 불은 큰 불대로 우리 모두가 합해져서 불이 되었기에 이 일이 가능한 것을 고백합니다. 이 자리에 머물러 있는 분들이나 여기에 머무르지 못했던 과거에 지나간 성도들까지라도 모든 분들이 그때그때 하나님께 사용받았던 것임을 생각해 보면 정말 이 일은 누가 더 돋보이는 것이 아닌가. 하나님이 더 돋보이셔야 되고 또 이 일에 쓰임받는 우리 성도님들이 참 위대하다 그렇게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. 지금까지 15년을 하나님께서 이곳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셨는데 저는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됩니다. 하나님께서 기도하다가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.
이 시대는 내가 감당할 시대가 아니구나. 이제는 새로운 목회자가 와서 새롭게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야 될 그런 시대이구나. 저 자신의 한계를 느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또한 주셨고, 또 공교롭게도 또 건강상의 문제가 생겨서 비교적 좀 일찍 은퇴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만은, 그러나 정말 우리에게는 큰 기회의 시간인 줄로 그렇게 저는 생각하고 또 믿습니다. 지난 11월에 우리 교회는 제2대 담임 목사님 청빙을 결정을 했고, 감사하게도 권순영 목사님 가정이 우리 교회의 제2대 담임 목사로 부임하게 되어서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순수한 열정, 또 기도하는 종, 또 말씀의 능력을 갖춘 종, 교회와 성도들의 사랑과 열정이 있는 이 시대에 보기 힘든 그런 목회자를 우리 교회의 제2대 담임 목사로 청빙하게 된 것은 우리 교회의 큰 축복입니다. 그래서 이제는 앞으로 우리 권 목사님 중심으로 해서 우리 교회가 새로운 꿈을 안고 또 15년 아니라 150년 영원토록 주님의 촛대를 이곳에 밝히면서 라스베가스의 영혼 구원에 앞장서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지게 될 줄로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. 이렇게 15년 동안 함께해 주신 여기 있던 여기 없던 수많은 주의 백성들이 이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수고하셨습니다. 하나님께 먼저 감사, 영광 돌려드리고, 그리고 수고하신 우리 모든 지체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정말 하나님이 하셨습니다. 우리가 한 것이 없습니다. 하나님께 계속적으로 우리의 영광 돌리며 이 길을 나가기를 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아름다운교회 성도 여러분. 먼저 창립 15주년을 맞이한 우리 모든 분들 그리고 박대호 목사님, 사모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면서 또 여러분들에게 정말 수고 많으셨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작년 11월 첫 주에 부임하여서 짧다면 짧고 또 길다면 긴 시간이지만 여러분들이 말씀하시기를 꼭 온 지 몇 년 된 사람 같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만큼 저를 아껴주시고 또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저를 위해서 보내주신 그 관심으로 인해서 제가 빨리 잘 적응할 수 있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
교회를 이렇게 2대 담임 목사로 부임하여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많이 주셨던 그 마음들은 새 것을 추구할 때 옛 것에 대해서 쉽게 생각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. 제가 예전에 필라델피아에 방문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. 참 겉으로 그 다운타운을 바라볼 때는 참 현대식으로 화려하고 높은 빌딩들이 존재했지만 막상 그 속에 들어가 보니 자유의 종이나 또 처음 헌법을 제정하였던 그런 전통들이 그곳에 고이 간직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서 생각한 것이 참 미국 사회는 그러한 단단한 전통 위에 새 것들이 함께 조화되어서 이 국가가 강하게 이어져 가고 있지 않는가 생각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. 한국 사람들 너무 새 것을 좋아하는 경향이 있죠. 빨리빨리 바꿔야 한다는, 또 빨리빨리 새 것으로 교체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는 좀 많지 않은가. 그러나 우리가 그 전통을 소중히 여기고 또 옛 것에 대해서 좋은 점들은 우리가 계승해 나아갈 때에 새 것이 더욱 힘을 얻게 된다는 것 늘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런 점에서 우리 아름다운 교회가 15년 동안 박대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왔던 여러 좋은 전통들, 교회가 정말 해야 할 그런 일들이 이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해오고 계셨다라는 것을 제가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그런 부분들을 무시하지 아니하고 정말 하나님이 이 교회에 맡기신 또 이 지역을 향한 온 세계 열방을 향한 그러한 전통들과 그런 마음들을 저희들이 기반으로 하여서 또 제가 앞으로 목회를 하면서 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새로운 옷을 덧입혀 정말 그것이 함께 어우러져 아름답게 하나님 앞에 더욱 귀하게 쓰임받게 될 것을 저는 기대하면서 소망하면서 그렇게 하실 것을 믿고 있습니다. 앞으로 우리 교회가 더 잘 될 것입니다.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또 지금까지 해왔던 그런 좋은 전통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귀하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아 힘을 모아 함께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더 크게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. 여러분 잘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 우리 아름다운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멋지게 점점 더 사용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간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. 우리 함께 함께 손잡고 가세. 때론 더디고 힘겨울지라도 주님 부르실 그날을 향하여 손잡고 함께 가세. 우리 함께 함께 손잡고 가세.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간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. 우리 함께 함께 손잡고 가세. 때론 더디고 힘겨울지라도 주님 부르실 그날을 향하여 손잡고 함께 가세. 함께 가세. 주님께로 우리 함께 나아갑시다.
할렐루야.